할렐루야. 오늘 본문에는 어, 복을 빌자, 복을 빌 자의 자격 또는 복을 받을 자의 자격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놨는데 너무 거창하지는 않아요. 어, 창세기 육 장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들이 생각이 악함을 보시고 그랬어요. 사람이 다음에는 처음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선악설, 성선설 이런 걸 배우죠. 배우는데 당초 인간은 선했었어요. 선했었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렀었는데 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마귀를 말, 마귀의 말을 들음으로 인해서 어, 이제 악한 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어, 뱀의 말을 들음으로 인해서 이제 타락해서 그 생각이 타락이 된 거예요. 육체는 타락이 되지 않았어요. 육체는 멀쩡해요. 멀쩡한데 그 생각이 타락이 됐다고. 생각이 타락이 됐으니까 모든 육체 행동은 생각에서 이루어지잖아. 어, 내가 무슨 생각을 하든지 생각을 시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을 시행함으로 인해서 그 생각이 타락한 거야. 그래서 생각이 타락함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이제 저들을 멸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생각이 타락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 생각이 타락했다는 얘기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이 살려가는 것이 생각이 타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스스로 살려가는 것이 그게 생각이 타락한 거예요. 분명히 피조물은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가야 돼. 자기가 어, 창조주라면야 뭐 자기 스스로 살으면 되죠. 그러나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자기를 만드신 그 조물주에 의해서 살아가야 되고, 그 말에 순종할 때 의롭다 인정함을 받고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이 타락한 거예요. 마귀 생각을 하는 거죠. 뱀의 생각을 하는 뱀의 생각을. 그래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어, 짜증을 내고 어, 이런 것들이 뱀이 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타락한 생각대로 살아가면 죽을 수밖에 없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예수 믿는 것을 부모가 싫어해요.
아니, 예수 믿는 자들은, 여기 예수 안 믿는 엄마들이 더 많죠? 아버지가 예수 안 믿는 사람 더 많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는 자들은 자기 자녀에게 어, 복을 상속해 줘요. 복이라는 것은 생명을 상속해 주는 거죠. 상속해 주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은 무엇을 상속해 주냐? 지옥을 상속해 줘요. 얼마나 어리석어요. 아니, 자기는 예수 안 믿지만 자녀가 예수 믿는다면 아주 쌍심 짓고 다니면서 난리를 쳐요. 못, 못 다니게 하는 거야. 너 교회만 가봐라. 내가 그냥 안 놔둘 거야. 아니, 자기는 지옥 가게, 자기는 지옥 가면 되지만 왜 자녀까지 지옥을 보내려고 그래? 자녀는 부모 것이 아니에요. 자녀는 딱 자녀가 생성됨과 동시에 바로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준 거예요. 스스로 객체예요. 부모는 자기를 낳았기 때문에 키워주는 것뿐이지 그의 모든 것을 다 지배할 수는 없어요. 이처럼 부모가 착각을 하고 살아요. 그 외국 같은 데는 절대로 그렇게 안 해요. 자유를 줘요. 그래서 신앙의 자유도 이렇게 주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 신앙도 자기가 이렇게 차지하려고 그러고 교회도 못 가게 합니다. 아, 지옥 가는데 교회를 못 가게 해요. 어디 보내려고? 자기 사랑하는 자녀를 지옥 보내려고 못 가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어서 우리가 결혼하고 자녀를 낳고서는 절대적으로 자녀에게 복을 어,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 교회 나와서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께서 어, 설교를 이렇게 해요. 설교를 하는데 예수님의 엄마가 와가지고 부모가 와가지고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어, 예수를 찾습니다. 예수만 엄마가 어, 어머니만 온 것이 아니라 형제들도 동생들도 같이 왔어요. 같이 와서 뒤에서 물어봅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엄마하고 어머니하고 어, 동생들이 찾으러 왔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아이고, 어서 오시라고 그렇게 합니까? 누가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누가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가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다. 여러분, 여기 부모들이 있는 자녀들이 있는 자들도 있어요. 당신들 여기서 엄마라고 하면 안 돼요. 권사고 집사지 절대적으로 여기서 엄마 아빠 이런 푼수 같은 거 내가 성경 어, 왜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합니까?
예수님의 형제와 자매가 모친이 되라고. 누가 내 형제하고 자매하고 모친이냐? 여기 딱 들어와서는 절대로 형제 자매 모친이 아니에요. 그 직분에 따라 이름을 부르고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아니, 우리는 누구를 믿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예수 믿어요? 이스라엘 백성 이렇게 믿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입니다. 그렇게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각자가 각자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 어머니 하나님 이렇게 불러요? 아니, 내 하나님이잖아. 각자 개체가 자기 하나님인데, 아니 어머니 하나님이고 아버지 하나님이고 할아버지 하나님이라고 찾아요? 안 그렇잖아요. 설교를 하면은 그것을 내 걸로 받아들여서 잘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자가 돼야 되니, 전혀 뭔 소리가 못 알아듣고 있으면 참으로 답답하죠. 우리는 각자가 여기 딱 들으면 형제 자매 모친이 없어요. 너희들도 형제도 부모 없다고 신경 쓸 것도 없어. 어떤 애는 아유, 저 사람은 자는 좋겠다 엄마가 권사님이라서, 자는 좋겠다 엄마가 집사님이라서, 우리 안 믿, 엄마 안 믿는 우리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내가 들어요. 그런 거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엄마가 예수를 믿고 안 믿고 우리는 여기 들으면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양육을 받는 것이지, 무슨 권사님 딸이고 집사님 딸이고 목사님 아들이라 해서 더 은혜를 받고 더 잘 도와주고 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없다는 걸 알아야 돼. 이것이 교회에 들으면 각자가 자기 부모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가는 것이지, 여기 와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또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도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는 어린아이들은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보고 똑같이 내가 섬기고 내가 가르쳐야 할 대상이지, 야는 내 거 아니니까, 내가 몸으로 난 거 아니니까 내가 이건 아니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는 어, 누가 됐든지 간에 자기 직분에 따라서 여기 있는 어린 모든 애기들이 내 자녀고 내 손녀고라는 그런 직분 아래서 그런 믿음 안에서 양육을 하는 것이지, 그냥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신앙생활에 매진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삭이 나이가 많아서, 이제 나이가 많아서 노화가 잘 안 보여요. 안 보여서 지금 이제 죽으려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축복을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축복 받을 만한 사람의 조건이 있어요. 그런 자격이 있다고.
또 축복을 하는 사람도 자격이 있고 축복하는 사람의 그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축복을 받을 만한 사람은 반드시 사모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건 축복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요. 반드시 축복을 받을 사람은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복을 인정해야 돼요. 아, 축복을 해주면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구나. 이 복이라는 것은 복 안에는 생명도 있고 믿음도 있고 하나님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 복을 받아야 공부도 잘할 수 있고 그 복을 받아 형통하고 그 복을 받아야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 복을 못 받으면 하는 일마다 안 되죠. 봐봐요. 나 여기 봐봐. 내가 어, 십만 원이 들어왔어. 십만 원이 들어왔으면 그 십만 원을 내가 잘 사용해야 되는데 십만 원은 들어왔는데 내가 잘못해서 십오만 원이 빠져나갔어. 그러면 십만 원 받으나 마나죠. 십만 원 들어왔으면 십만 원을 내가 생명력 있는 곳에 잘 사용하는 것이 이게 복입니다. 겉으로는 들어왔는데 뒤, 뒤, 뒷 밑으로 다 빠져나가면 그게 소용없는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샘물을 팝니다. 샘물을 팠는데 그들이 샘물을 파면 물이 위에서 위로 자꾸 솟아올라요. 그런데 이 이방인들이 샘물을 파면 샘물이 새나가 버리는 거예요. 아니, 샘물이 밑으로 새나가니까 먹을 물이 없죠. 같은 샘인데. 이와 똑같아요. 복이라는 것은 자꾸 넘쳐나야 돼. 그 도와줘야 돼요. 그런데 그 복을 받으려면 내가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러다 나는 사모하지 않는 자에게는 안수도 하지 않습니다. 사모하는 자에게는 별다른 사-, 큰 의미가 없어요. 사모하는 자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복을 비는 자는 어떤 자격이 있느냐? 복을 비는 자라면요, 조금 더 그늘이짐이 없어야 돼요. 지야말로 저 사람이 복 받을 만한 사람이다. 그래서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막 그래서 안 해주면 안 할, 안, 복을 빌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막 나에게 기쁨이 넘쳐야 돼. 막 그럴 때 복을 빌으면 백 퍼센트예요. 어떤 것이든 그냥 임해버립니다. 나는 그런 체험을 수없이 했어요. 그것이 육신의 복이 됐던 영혼의 복이 됐던 그 받는 사람이 사모하고 비는 사람이 참으로 응? 그늘이 없이 기쁨이 넘치게 열칠 때에 그 사람에게 복을 빌으면 그 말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기 야, 이, 이삭이라는 사람이 나이 먹어서 복을 빌어야 되겠는데 이제 그 이삭이 좋아한 것이 먹는 걸 좋아했던 모양이죠. 구약에는, 구약에는 다 육신의 적인 것이니까 가서 어, 맛있는 별미를 잡, 뭐, 나한테 가져와라. 사, 들에 가서 산에 가서 맛있는 그 짐승을 잡아다가 요리를 맛있게 해서 내가 가지고 오면 내가 맛있게 먹고 기쁨으로 너에게 내가 축복해 주마. 이것이 이삭이 축복하려고 하는 근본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무 때나 주는 게 아니에요. 이처럼, 이처럼 우리는 축복의 근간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복을 비는 자는 그늘이 없어야 되고, 또 복을 받을 자는 사모함이 넘치고 복을 인정하고 할 때에 복이 빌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복을 빌어봤자 사모하지 않으니까 소용없을 뿐만 아니라 또 사모한다 해봤자 이 사람이 그늘이 져서는 복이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복은 항상 충만할 때 성령도 충만하고 사모함에 있고 또 기쁨이 넘칠 때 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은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사람 어떤 복을 받느냐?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그 몸을 통해서 오는 그런 큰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어떻게 받느냐? 아니, 네 독자 이삭을 어, 드려라. 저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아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자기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면서 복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자기 아들이에요. 그 하나밖에 백 살에 얻은 아들이니까 얼마나 그 기특해요. 그게 한 열여섯 살, 열일곱 살 정도 됐을 때니까 자기 마음대로 뛰쳐나갈 때도 됐는데 그 아들을 자기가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기 가정에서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기 혈통을 위해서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기 것을 갖다가 자기 것으로 쓰지 아니하고 하나님 것으로 그걸 옮겨놨어요. 하나님 당신이 야를 사용하소서. 하나님 당신이 야를 사용하소서. 내가 쓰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사랑하는 내 하나님을 위해 내가 야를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드렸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너무 기뻐한 거예요. 번제 드리는 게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번제를 드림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께 드림으로 인해서 그가 쓰임을 받고 큰 복이 그에게도 임하고, 그 하나님 내가 쓰지 않고 드린 그 어, 이삭에게도 얼마나 큰 복이 임했는지 몰라요. 많은 사람은 자기가 사용하려고 그럽니다. 자기 자녀 사용해서 하나님께 안 드리려고 그래요. 드려도 문열에 드리려고 그래요. 사람들이요, 보통 자녀가 아들이 다섯 명 있으면 좋은 거, 똑똑하고 아주 똑똑한 걸 갖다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똑똑한 것들은 지가 다 사용하고 최고 문열이 공부도 못하고 천천에 빠진 거, 요거 하나님 쓰시려면 쓰세요. 이렇게 드려요. 참으로 그 인간의 그 제약성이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쓰지 않겠습니다. 야, 하나님 마음대로 쓰세요. 이게 내놔버릴 때 복을 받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보면 참으로 귀한 거잖아요. 얼마나 드립니까? 그런데 그걸 내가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사용하세요 하고 하나님 옮겨놔 버렸어요. 하나님 거로 옮겨놓으니까 아, 자기도 복받고 자녀도 복받고, 이게 얼마나 큰 수지 맞는 일이에요. 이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셨으면 얼마나 기뻐했겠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자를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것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이런 사람이 여러 번 있어요. 그 옛날 저 코끼리 뭐, 뭐 저기 저 곰 담배 피던 시대 그때 얘기가 아니요. 실질적인 사건이라니까. 이 사건을 우리가 볼 때에 그런 믿음이 과연 나에게 있을 수 있을까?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은 불가능합니다. 아니, 어떻게 차자가 장자가 됩니까? 오늘날에야 그런 거 없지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요, 장자는 엄청난 거예요. 예를 들면 장, 아들이 다섯이 있는데 장자가 결혼하기 전에는 그 밑을 아무도 결혼 못해요. 무조건 장자가 결혼해서 아들을 딱 낳으면은 그 다음부터 결혼할 수가 있어. 왜? 결혼을 했는데 아들이, 큰 아들이 장자가 자녀를 못 낳았어요. 또 막 그렇지 않으면 그 며느리가 죽었어요. 그러면 그 찾아 둘째 아들이 형수하고 결혼해서 그 장자의 명분을, 그 가문을 이어주는 거예요. 둘째가 못하면 셋째가, 셋째가 못하면 넷째가, 넷째가 못하면 다섯째가. 이 정도로 장자가 최고로 중요한 나라가 이스라엘이에요. 부모가 죽으면 자기 동생도 다 자기 종들이요. 종하고 똑같이 취급해요. 이게 이스라엘의 이 장자의 복인데, 이 에서가 장자인데, 에서가 장자인데 야곱이 찾아니까 그 큰형 에서 형의 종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물꼬를 자기 앞으로 쭉 돌려서 자기 자손들에게 장자의 복을 받게 만드는 자가 이게 야곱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복 받는 자가, 복을 비는 자가 참으로 하나님께 자녀를 옮기고 기쁨으로 드림으로 인해서 복을 받은 자고, 야곱이라는 사람은 복을 받는 자가 사모함으로 인해서 복을 받았다는 사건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얘기하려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같은 복을 받는데 아브라함은 복 비는 자예요. 그런데 그가 참으로 기쁨으로 기쁨으로 자녀를 드림으로 인해서 복을 받고 그 자녀도 복을 받게 만들었고, 야곱은 복 받는 자인데 그가 사모하는 마음이 너무 불리할 때 일어났어요. 적어도 우리는 야곱이 받으려고 하는 그런 복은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됩니다. 복은요, 형제간도 필요 없어요. 수단과 방법도 가지 않아야 되는 것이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걸 우리는 놓쳐요. 아니, 이삭하고 에서하고 야곱이 형제간 아닙니까? 그 형제간인데도 불구하고 죽음을 무릅쓰고 가족이 파탄나게 생겼고 살인하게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그 복을 쟁취하려고 하는 그 야곱의 그, 그, 어, 사모함, 또 거기에 거들어서 그 리브가의 그 복을 주려고 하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어, 책임감, 이런 것들이 겹쳐서 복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속적으로 복을 사모하고 또 사모해야 돼요. 형제간도 필요 없고 여기 직분도 필요 없고 오직 하나님과 나의 관계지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못 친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다. 여러분, 신앙에서는 형제자매도 필요 없어요. 오직 복 받는 자가 그 자가 성공하는 거예요. 복 받는 자가 수지 맞는 것이지 누구 얘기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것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차분히 하나야 돼요. 그러므로 타, 생각이 타락돼서 세상 거 생각하고 있는 그런 어리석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